텔레, 괜찮으면 이번 주말에 나랑 영화 보러 가지 않을래? 내가 살게. 나 텔레 여자친구인데 주말에 나랑 놀기로 했거든. 자꾸 우리 사이 방해하지 마라.
잘했어. 릴린 날 너무 사랑한다니까.
어? 아쿠아가 왜 여기에?
텔레한테 음료 한 잔 주려고 왔지.
자꾸 우리 데이트 방해할래?
그냥 음료 주려고 온 거야.
어? 아쿠아, 안녕?
텔레 안녕? 시원한 음료 한 잔 하지 않을래?
어, 마침 더웠는데 잘됐다. 잘 먹을게. 으아!
텔레 왜 그래?
나 아무래도 사랑에 빠진 것 같아. 사랑해, 아쿠아.
계획대로군.
에이.
으아! 릴리, 미안.
텔레 그만 놔줄래?
야, 너 나랑 얘기 좀 해. 마이마이 먹방 대결에서 이기는 사람이 텔레랑 사귀는 걸로 하자.
아, 그러시던가.
여자들의 싸움이 시작됐다. 내가 심판 봐줄게.
텔레는 내 거야.
무슨 소리야? 내 거야.
뭐, 뭐, 진정해. 내가 신호하면 시작하는 거다. 어? 찾았다.
소리 엄청 크다.
자, 이제 시작해.
오케이. 불닭 마크니 커리부터 먹어볼까? 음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먼저 잘 비벼준 다음에.
너무 많이 비비는 거 아니야?
됐다. 이제 한번 먹어볼까? 음, 너무 맛있다.
나도 먹어야지. 나도 잘 비벼서.
어? 그거 좀 매울 텐데.
나 매운 거 잘 먹거든. 음, 너무 맛있다.
흥, 자기들끼리만 먹고 나도 배고픈데.
그래? 음.
그렇다면
다시 한번 먹기 좋게 잘 비벼서.
양념이 잘 배게 잘 비벼서. 텔레 너 먹어.
텔레 너 먹어.
어라, 둘 중 어떤 걸 먹어야지? 음, 내 사랑 아쿠아 거 먹어야지. 합.
글루텐 약의 효과가 굉장한데?
텔레 너 진짜 실망이야.
이제 그만 텔레 좀 놓아주지 그래? 텔레는 이제 날 좋아한다고.
음, 맛있었다.
알밥이나 먹어볼까?
오, 프로틴 버거 맛있겠다.
야무지게 잘 비벼서 먹어야지.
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어, 그거 콩알탄 아니야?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, 릴리.
으악, 이거 뭔가 이상해.
전자레인지가 고장났나 보네.
쟤 때문에 앞이 안 보여.
내가 닦아줄게, 릴리.
정말? 오, 이제 앞이 잘 보인다. 고마워, 텔레. 우리 뽀뽀나 할까?
좋지.
마이마이 먹방 대결 중에 지금 뭐 하는 거야?
사랑해, 텔레.
나도 사랑해.
으, 질투나.
냉채족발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어야겠어. 아쿠아빔! 텔레, 너 먼저 한번 먹어볼래?
좋아, 고마워. 오, 시원하고 맛있다. 어,
나도 한번 먹어볼까?
텔레, 내 핫바도 먹어볼래?
좋아.
으, 아쿠아빔!
안 돼, 얼어서 못 먹게 됐잖아.
앞으로 내가 주는 것만 먹어.
나도 아빠 먹고 싶은데.
기다려, 내가 해동시켜줄게.
어, 작동 잘 되는데?
해동 완료. 자, 맛있게 먹어, 텔레.
고마워, 잘 먹을게. 음, 따뜻하고 맛있다.
어? 안 돼, 내 애정 지수가. 다시 텔레의 마음을 내 쪽으로 되돌려놔야겠어.
일단 환타로 입가심 좀 해볼까?
아, 시원하다.
잠깐!
으아, 고약해.
쯔쯔, 저런 실수를 하다니.
릴리, 매너 좀 지켜줘.
쿠키앤크림 아몬드나 먹어볼까? 한 번에 다 먹어야지.
나는 포키 블루베리나 먹어야겠다. 오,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텔레, 나랑 빼빼로 게임 하지 않을래?
좋아.
으, 저것들이 또. 에이!
어, 부러졌다. 그만하자.
아쿠아가 부순 것 같은데.
너희들의 사랑처럼 부셔져 버렸네.
새콤장이나 먹어야지.
오, 민초 오레오 맛있겠다.
이렇게 반으로 찢어서. 음, 맛있다.
텔레, 남은 건 너 먹어.
텔레, 내 것도 먹어.
오, 둘 다 먹을래. 음, 맛있다.
욕심 부려서 둘 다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지. 야!
으아! 먹던 게 타이어랑 지렁이로 바뀌었어. 으, 징그러.
엠엠, 너 내 남자친구한테 무슨...
그래서 놀아야 된다니까.
오랜만에 물에서 노니까 너무 재밌다.
으, 이거 나! 왜 나 괴롭혀? 나도 할 거야!
할 수 있으면 해보시던가.
Come on.
그렇게 느릿해져서 어떡해, 발레리.
오르륵? 이게 무슨 소리지?
마이마이 먹방 찬스다. 아. 오늘은 구리 뽑기.
오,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.
승부다.
난 카구리부터 먹어야지.
오, 그거 냄새 엄청 좋다.
아, 급하게 먹었더니 너무 뜨거워.
어휴, 잘한다, 잘해. 난 호호 불어 먹어야지. 음, 내 거가 더 맛있다.
내 거가 더 맛있거든. 음.
으아!
미안, 너무 맛있어서 빨리 먹다가 좀 튀겼네.
진짜 뻔뻔해. 오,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삼각김밥을 넣어서 잘 비벼주면 리조또 완성! 음, 맛있다.
오, 맛있겠는데. 음, 그렇다면 나도
너도 뭐 만들려고?
이렇게 호유란을 넣는 척하면서 계란 던지기! <laughs> 너 머리에도 계란이 생겼네.
발레리 너.
오, 카레맛 계란이 되었잖아. 음, 너무 맛있다.
Mmm, yummy, yummy.
어, 이번에도 카레야.
또 카레? 안 질려?
난 카레가 제일 좋아. 음, 냄새 좋다. 음, 카레가 제일 맛있어.
어? 크림치즈 토스트다.
음, 맛있다. 발레리, 우리 서로 한 입씩 바꿔 먹을래?
좋지. 아, 해봐.
아,
자.
뭐야, 왜 안 줘?
<laughs> 음, 맛있다.
어? 발레리, 날 속이다니. 에이, 다음부터 까불지 마.
으아, 어지러워. 아우렐리아, 내가 너 복수할 거야. 일단 틱톡 젤리부터 먹어야겠어. 음, 맛있다. 한 개 더. 어, 좋은 생각이 났어. 에이!
으아, 앞이 안 보여.
<laughs> 완전 웃기다.
발레리, 너 두고 봐.
어?
아이샤 소다를 먼저 먹고 에너지를 충전해준 다음 독수전기 공격!
어? 으아!
<laughs> 폭탄머리가 되었잖아.
네, 환타로 기력을 보충해야겠어. 아, 살 것 같다.
이젠 디저트를 좀 먹어볼까?
음, 맛있어. 옥수수 공격! 내 공격을 다 막다니!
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. 에이! <laughs> 쌤통이다.
너도 두고 봐, 아우렐리아.
음, 맛있다. 마무리는 와우껌으로 풍선 만들기 놀이 해야지.
지금이다! 이!
깜짝아! 나도 할 거야. 에이!
어?
보라모드 다 도망쳐!